우리 군이 차세대 전투기 2차 도입 규모를 당초 계획의 2배로 늘리고 경항공무함에 실을 수직이착륙형 스텔스 전투기도 들여오기로 했다. 사업규모만 8조원 수준으로 추산된다. 복수의 군 소식통에 따르면 군 당국은 F-35 40대를 추가로 도입하기로 했다. 당초 20대에서 2배로 늘린 것이다. 이중 한국형 경항모에서 출격할 수 있는 F-35B 기종 20대를 먼저 도입한다. 이후 F-35B 20대를 추가를 들여올 계획이다. 군 당국은 최근 이 같은 계획을 세우고 오는 10월에 열리는 합동 참모회의에서 최종 승인할 방침이다. 군 소식통은 당초 차세대 전투기 2차 사업의 규모는 20대였지만. 경항모 도입에 맞춰 두 배로 늘리고 F-35B의 도입 일정도 앞당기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F-35B를 조기 도입하기로 한 것은 우리 군이 추진하는 경항모 설계를 위해서다. 해군은 2030년께 경항모 건조를 완료할 계획인데 이를 위해 올해 말까지 개념 설계를 마무리하고 내년부터 기본 설계에 착수할 예정이다. 군 관계자는 가판등 함체 주요 부위의 설계를 위해 군은 구매 계약을 위해 내년 상반기까지 사업 타당성 검토 등을 마칠 계획이다. 군 관계자는 총 사업비는 약 8조 원 정도로 추산된다며 2021에서 2022년 사이 계약이 마무리되면 2020년대 중반부터 인수를 시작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다만 F35B는 경항모에 싣더라도 해군이 아닌 공군이 운영한다. 공군이 전체 도입 계획을 주관하고 이후 교육과 운영을 전담한다는 것이다. 항모 탑재기 비행을 공군이 전담하는 건 영국군 등 해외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다. F-35 도입을 놓고 공군과 해군의 물밑 신경전도 치열했던 것으로 전해진다. 당초 공군은 F-35E 60대를 확보한다는 계획을 세웠지만 예산 부족으로 FX 1차 사업에서 우선 40대만 도입하기로 했다. 지난해 3월부터 인수를 시작했는데 현재 16대가 국내로 들어온 것으로 전해졌다. 공군은 내년 말까지 40대를 모두 도입하면 곧바로 2차 사업을 이어간다는 구상이었다. 하지만 경항모 사업이 부상하면서 2차 사업 논의는 수직 이착륙형인 F-35B 구매로 방향이 급선회했다. 대신 한국형 자기 전투기 수량을 늘리는 방안이 검토됐지만 공군의 강한 반발에 부딪혔다. 공군은 주변국 위협을 볼때 f 3 5 b 수준의 고성능 전투기가 최소 60대 정도 필요하다는 입장이다. 결국 군 당국은 공군 주장대로 F-35B 20대를 추가 도입하되 F-35B 20대를 먼저 들여오는 쪽으로 방향을 정리했다. 일종의 절충안을 마련한 셈이다. 한국형 경항모에 탑재될 F-35B 무장 능력 한계 노출. 군필자라면 절로 고개가 끄덕여질 수밖에 없는 진리와도 같은 말이다. 군대라는 조직은 일종의 계획사회다. 모든 일정이 반기. 분기, 월간, 주간, 일간으로 사전에 구분, 계획되고 모든 부대 운영과 예산 집행은 철저히 계획에 의해 추진된다. 그러나 인간이 하는 일에는 항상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있기 마련이고, 그래서 군대 안에서 계획은 너무나도 자주 틀어지곤 한다. 한국군이 창군 이래 세운 군사력 건설 계획 가운데 가장 오래 끌면서 가장 많은 의사결정 변경이 있었던 사업은 4년 차세대 전투기 사업이다. 미국의 F-15급 대형 쌍발 전투기 120대 획득을 목표로 1993년 소유가 제기된 이 사업은 사업 연기와 축소, 분할을 거듭한 끝에 1999년 사업 공개설 명회를 한 이후 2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이 사업은 처음에는 120대로 시작했다. 1996년 80대, 1998년 40대로 줄어들었고, 이후 120대라는 목표치는 유지하되, 예산 상황을 고려해, 여러 차수로 나눠 도입하는 것으로 가닥이 잡혔다. 2000년 시작된 40대 도입 사업은, 9년이나 지난 2009년에 끝났으며, 20대를 추가 도입해, 당초 계획한 120대의 딱 절반인 60대를 확보하는 데는 13년이 걸렸다. 이후 나머지 60대를 확보하기 위한 3차 FX 사업은 2012년 1월 시작됐다. 문제는 군 당국이 전투기 가격 변화 예측과 이에 따른 소요 예산 산출을 엉터리로 진행해 사업이 다시 40대 도입, 20대 차후 추진으로 쪼개졌다는 것이다. 2012년 시작된 3차 FX 사업을 통해 구매한 전투기 40대는 사업 착수만 10년이 되는 2021년에 획득이 마무리될 예정이다. 그러나 최근 군 당국의 변덕으로 계획이 또 바뀌면서 나머지 20대는 영원히 들어오지 못할지도 모르는 상황이 됐다. 군은 8월 25일부터 일부 매체를 통해 F35B 도입 추진 의사를 언론에 흘리기 시작했다. F35 구매 규모를 당초 20대 추가에서 40대 추가로 확대하되 경항공모함의 실을 F35B 20대를 우선 도입하고 공군이 요구한 F35B 20대는 차후 도입한다는 것이 언론을 통해 흘러나온 내용이었다. 보도에 따르면 군 당국은 F35 40대를 추가로 도입하는데 소요되는 예산을 8조 원 정도로 추산했다. F35 전투기 가격은 매년 빠르게 떨어지고 있는데, 6년 전 동일 대수 계약 가격인 7조 4천억 원보다 6천억 원이나 더 많은 금액이다. 언론은 대부분 수직이 착륙 버전인 F35B가 일반 공군용 버전인 F35A보다 좀더 비싸기 때문이라고 추정하지만, F35B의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F35B 20대를 구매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발상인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다. 방위사업청은 2014년 f 3 5 e 전투기 40대를 7조 4천억 원의 대외 군사 판매 형식으로 계약했다. FMS는 미국 국방부가 계약 주체가 돼 전투기 제작사 로키드마틴과 가격 협상을 하고 연 단위로 일정 수량을 계약한 뒤 전체 수량에서 미국 각군과 해외 FMS 구매자들의 물량을 조금씩 떼어주는 형태로 계약 및 납품이 이루어진다. 2014년 한국이 주문한 F35A는 2018년부터 순차적으로 인도되는 제10차 저율초도 생산 물량에 포함됐다. 이후 약간의 조정이 있기는 했지만 계약 당시 한국은 LRIP 10번째 생산 단위의 6대, LOT 11의 10대, LOT 12의 12대, 로그 13의 12대 등총 40대를 배정받았다. LRI 필락 10 물량의 F-35E 플라이어웨이 가격, 즉 기체와 엔진을 합한 가격은 대당 9,460만 달러였다. 이후 F-35E 가격은 점점 하락했다. LOT 11에서는 8,920만 달러, LOT 12에서는 7,920만 달러, LOT 13에서는 7,790만 달러까지 떨어졌다. 입찰 초기 단계부터 국제 무기거래 시장에서 이해할 수 없는 절충 교역 조건을 내걸었던 한국은 재회에 제가 걸려 F-35 해외 구매국 가운데 유일하게 고정과 계약을 체결해 전투기 가격 하락에 따른 환불액을 돌려받을 수 없는 상황이 처했다. 현재 환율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국은 F35E 일대를 플라이어웨이 가격 기준 1,123억 원, 프로그램 가격 기준 1,850억 원에 구매한 셈이다. 그렇다면 이상한 점이 발견된다. 한국이 내년에 F35E를 주문하면, 이 물량은 2025년 이후 인도되는 본양산 물량에 포함될 것이다. 이 생산분에서 F-35A의 플라이어웨이 가격은 1대에 7,700만 달러, 약 914억 원 수준이다. 2014년 최초 계약할 당시보다 209억 원가량 싼 것이다. 한국은 F-35A 40대를 구매하면서 지원 시설과 교육용 시뮬레이터, 스페어 파츠 등도 샀기 때문에 F35E 20대를 추가 도입한다면, 프로그램 옵션 가격은 최초 계약 당시 적용된 대당 약 720억 원 수준보다 훨씬 저렴해지는 게 상식이다. 보수적으로 추산해도 20대 추가 도입은 F35E의 대당 프로그램 가격은 1630억 원을 넘기 어려움으로 20대 도입 예산은 넉넉히 잡아도 3조 3천억 원이면 충분하다. 그런데 굴은 F35E 20대, F35B 20대 구성으로 총 40대 구매의 예산을 8조 원으로 추산했다. F35B 전투기 20대 구매에 4조 7천억 원, 즉 대당 2,350억 원 비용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F35B는 수직의 착륙 기능을 넣기 위해 통성형인 F35A나 F35C에 비해 너무도 많은 것을 희생한 버전이다. 엔진도 더 크고 복잡하며 비싼 모델이 들어가는데 이 엔진 때문에 내부 무장창이 좁아져 소형 폭탄밖에 탑재하지 못한다. 전투행동 반경도 A4형의 75% 수준에 불과하며 중력가속도 한계치도 낮아 공중기동성이 떨어진다. 무엇보다 전투기임에도 내장기관포를 싣지 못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과 유지비는 가장 비싸다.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이다. 군 당국이 추산한 F-35B 전투기 가격은 2,350억 원가량이지만 해외 계약 사례를 찾아보면 대당 3,000억 원 정도로 생각해야 하며 이 금액은 얼마든지 더 오를 여지가 있다. 최근 데일리 메일 등 영국 매체들은 영국 국방부 관계자를 인용해 영국군이 F-35B 구매 계획을 대폭 축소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보도했다. F-35 개발 사업이던 JESF 프로그램 초기부터 파트너로 참가해 138대 구매 계획을 밝혔던 영국은 미국을 제외하면 세계 최대 F-35B 구매국이 될 예정이었다. 하지만 현재 분위기라면 영국은 11월 최대 90대의 F-35B 구매 계획을 철회할 것으로 전망된다. 영국 국방부는 F35B 구매를 대단히 비효율적인 예산 집행으로 보고 있다. 일부 관계자는 현지 매체와 인터뷰에서 이미 계약돼 2025년까지 인도되는 48대는 그대로 구매하지만 나머지 90대 구매는 의무 사항이 아니다라고 밝혔다. 영국이 F35B 구매를 대폭 줄이려는 것은 F35B 전투기의 비싼 가격도 큰 영향을 미쳤지만 현재 개발 중인 로열 윙맨 무인 전투기와 템페스트 전투기 프로그램이 결정적인 원인이었다. 영국 입장에서는 F-35 전투기와 연계해 동일한 무장을 투발할 수 있는 저렴한 무인 전투기가 곧 등장할 예정이고 2035년이면 6세대 전투기 템페스트가 양산되는데 굳이 비싼 돈을 주고 5세대 전투기인 F-35B를 구매할 이유가 없었던 것이다. 그렇다면 도대체 F-35B가 얼마나 비싸길래 영국이 미국과의 신의를 저버리면서까지 이런 검토를 하고 있는 것일까? 영국은 2025년까지 인도되는 48대의 F-35B 구매 금액으로 91억 파운드 약 14조 2천억 원 예산을 책정했다. 프로그램 가격 기준으로 대당 2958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가격이다. 그렇다면 이것이 F35B 프로그램 가격의 최대 상한선일까? 그렇지 않다. F35B 전투기 가격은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다.